여러분 좋아요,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.
다나짱이 초대해달래.
싫어.
어?
싫어.
그렇대요.
<laughs>
이 갑옷은 나와 하나가 우리 함께 살아남아
싫어. 개꿀잼.
정조준
<laughs>
가자, 인베 가자. 형이 끌어줄게.
지랄한다 진짜.
형만 따라와. 떠먹여줄게. 아! 일로와. 나 거기서 속박을.
누누가 먹었으니까 게이득 아닙니까?
보셨죠? 보셨죠?
사무찬 교전 개시.
헤헤헤. 박원산의 힘을 빌려.
얘 템트리가 뭐야 그래서? 어, 좆됐다.
우인수.
님 너무 아픈데 우리?
공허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.
아, 블랙실드에 당해버렸어요.
집 가자.
난 살아 돌아올 수 없던
집 가자고?
아니, 아, 돈 더 모으고 가자. 백 원만 더 모으고. 잠깐 가지 마.
제발 속박 맞고 죽었으면 좋겠다.
아, 얘네 집을 못 가게. 누누 오는데?
그렇게 집을 못 가게 해, 친구들아.
얘 헬멧 어떻게 쓰더라?
우리 영역을 지키고
아, 내 눈! 실망입니다.
일부러 안 끈 거임. 상대 트페임. 겁만 줄 뿐. 트페 오면 버리고 가야지. 아싸, 트페 빠졌다. 이제 공격적으로 하겠습니다.
제가 아직 육 렙이 안 돼.
사실 너를 노린 거임!
쭈빼기.
아니.
<laughs> 어렵다 이거.
이것은 수류탄이요!
눈 감아.
아니. 죄송합니다. 살려주세요.
쭈빼기.
안녕. 아! 너무하네, 원딜.
나 내 딜이 이렇게 셀 줄 몰랐어. 나 딜 왜 이렇게 세?
님이 센 게 아니라 카이사가 센 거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강!
근데 왜 수금이 나한테 안 들어와?
안녕? 집에 가.
음, 요렇게 쓰는 거. 어, 어, 어. 안녕히 계세요.
아니, 이거 원래 Q가 지 혼자 풀리나?
쭈빼기.
에헤이. 그래도 방금 잘했는데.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.
아, 아, 다 맞. 아.
존나 당황. 아니, 면상공을 그냥 대놓고 앞에서 썼는데 저걸 어떻게 피합니까, 제가?
못 맞췄지로.
눈 감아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헉! 아깝다.
이때를 노렸어.
신 너무 아픈데?
와, 무빙 좋아. 난 같이 오르는 건 줄 알았지.
애매하네.